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혹시 고성능 노트북이 필요하지만 가격 때문에 망설인 적 있으신가요? 이번에 공개된 Apple 이천이십사 맥북 프로 십사 미터 사 스페이스 블랙 모델은 엠포 십 코어 프로세서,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 칠십 더블유 어댑터, 한글 키보드 구성으로 완성된 이천이십사 년형 맥북 중 가장 균형 잡힌 선택지입니다. 게다가 현재 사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적용돼 가격 대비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이전 세대 엠쓰리 칩셋과 비교했을 때 엠포 십 코어는 씨피유와 지피유 모두 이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습니다. 영상 편집, 그래픽 디자인, 개발 환경에서도 멀티코어 퍼포먼스가 탁월하며 기존 인텔 기반 맥북의 발열과 소음 문제를 완전히 개선했습니다. 또한 macOS 최적화를 통해 배터리 효율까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Apple 이천이십사 맥북 프로 십사 미터 사 스페이스 블랙 엠포 십 코어 십육 기가바이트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칠십 더블유 한글 모델은 성능, 디자인, 휴대성의 세 요소를 모두 잡은 완성형 노트북입니다. 지금 제공되는 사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은 프리미엄 모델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전문가뿐 아니라 콘텐츠 크리에이터와 일반 사용자 모두에게 추천드립니다.